요루. 아, 근데 왜 뒤에 Z는 왜 이렇게 똥폼 잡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Z 똥폼 뭐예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주시죠.
신챔 그건가?
야.
신챔이에요?
일단 이렇게 스머프, 스머프 같이 생겼어요. 파랑파랑하게.
<laughs>
어? 이거 궁극기 모양 뭐야, 배틀패스 마지막 카드 있잖아요.
Приманка.
뭐야?
오, 뭐야 이거?
저 발자국 소리 나는데.
그냥 소리만 나게 해서 방해하는 건가?
네.
이건 섬광인데 약간 튕겨서 쏘는 섬광 같은데?
벽에다가 한 번 튕기고 후에.
아니, 섬광은 왜 이렇게 많이 넣어놓는?
이제 우리 눈 못 떠요.
네, 이거 위로 벽까지 던져버리면 못 뜨겠다.
Пора прыгать.
근데 이게
이게 진짜 미쳤어. 이거 솜브라, 솜브라.
이거 이동, 네, 이가 이가
Режу измерение.
뭐야, 순간이동하네?
이거 솜브라예요.
우와.
근데 저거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저렇게 텔 타게 냅두고 이게 텔이 타잖아요? 그러면 쓰면 텔 타죠.
와, 그러면 피닉스처럼 그
네.
오호.
전진 나갔다가 쟤네 그 사이트로
Скоро буду.
맞네. 죽기 전에.
시켜놓고, 네, 죽기 전에 빠져나오면 되잖아요.
음.
약간 달라.
이것도 미쳤어.
Я справлюсь.
이거 안 보이는 상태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이거 약간 에이펙스의 그거 같은데.
И снова я.
근데 이 가면 벗는 동작이 너무 느리지 않아요?
И снова я.
예, 약간 그거에 delay 있는 것 같은데.
벗을, 예. 벗을 때도 소리 크게 날 것 같아요.
가면 벗을 때 죽을 것 같은데?
소리가 커가지고 쫙 하는 소리 들려가지고.
Режу измерение.
아, 이거 스킬이 너무 사기야.
근데
오멘이랑 레이나랑 피닉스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솜브라 스킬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그런 것 같아.
심지어 이거 궁도 아니야.
이게 떡밥이었어?
심지어 이야? 이 스킬이야? 잠깐만.
이-
이 스킬이면 킬, 이, 이 킬 하면 생기지 않아요?
아, 이거 궁 채,
다시?
예, 예, 이 킬 하면 생기네요.
아, 맞네. 이 킬 하면 생기네요.
위에 떠있네, 아이콘.
와, 이걸로 약간 슈퍼 플레이 가능하겠다.
와,
그 난전일 때.
재밌겠다.
근데 얘가 힐 캐릭은 없으, 힐 그건 없네.
Режу измерение.
힐 있으면 사기죠. 혼자 다 하는데.
<laughs>
그러면은 레이나 <laughs>
이 발, 발소리 이거는 모양도 보이겠지?
어,
그러면 안 낚이겠다.
적팀 입장에서. 근데 일 대일 상황에서 스파이크를 지켜야 되면은 이거
아. 와, 일 대일 상황에서는 미치겠다.
네.
발자국이 벽을 뚫까요?
뚫리진 않을걸요.
벽 뚫리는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여기 살짝 뚫림. 요, 요, 요.
어, 뚫린다.
어, 뚫리네.
와, 뚫리네.
응.
<laughs>
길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 네.
길이가 엄청 길어요.
뭐야, 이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저거 번역해 주세요.
어, 발소리가 난다.
네.
어, 설치를 해놓고 누르면 출발한다. 어, 어, F, 여기 F 있죠?
야,
F, F가 왜 나오지? 아, F로 키래요. F로 키면 된대요. 음. 아, 맞아, 맞아. C, C 이거 소리가 진짜 사람 들어가는 소리던데? C 소리 한 번 더 들어봐야겠다.
얘는 진짜 그거다. 심리전 캐릭터다.
이거 대회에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머리 진짜 좋아하겠는데?
멋있겠다.
지려요?
진짜 멋있겠다. 이거는, 와.
알비 같은 사람이 써봐요. 와.
진짜, 진짜, 이거는, 와. 어머, 방금, 방금 사운드 이거.
와.
아, 타네.
가요.
와, 진짜 낚시, 낚시다, 낚시. 이 스킬 설치해놨다가 궁 쓰고 가서 싸우고 이 스킬로 돌아가면 진짜 사기다. 이 설치 박스나 지형 위에도 설치 가능할까요? 아무래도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데면 가능할 것 같은데.
저거 근데 내가 봤을 때 분명히 궁 쓰고 이제 화면 저거 찍고 나올 때 다 죽는다.
맞아, 맞아, 맞아. 화면 찢을 때, 아, 진짜 죽는 거지, 바로. 아니, 요즘 발로란트 하는 사람들 반속이 얼마나 빠른데. <laughs> 이거, 이렇게 멋부리다 죽어요. 오케이. 다 봤다. 이 정도면 됐지, 뭐.
와, 재밌다.
오늘의 발다방.
Goma 영화.
발다방. 발다방.
발다방보단 발토론방인데?
근데 피닉스랑 요루랑 좀 겹쳐. 둘 다 기세웠잖아, 지금. 그리고 한 명은 까맣고 한 명은 엄청 하얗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요루, 요루.